안녕하십니까, 으랏차차 김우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차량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전 영상에 저희가 마이바흐가 아직도 조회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마침 타이밍 좋게 후기형 S650 마이바흐가 또 한 대 들어왔습니다. 차부터 일단 한번 보여주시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앞에 간단하게 차를 보여드리는 영상만으로도 전기형과 후기형의 차이점을 바로 눈치채시겠지만, 차알못, 우리 채널과 수준이 비슷한 차알못 분들을 위한 간단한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형은 제일 큰 거 헤드라이트가 바뀌었습니다. 이 헤드라이트는 LED가 3줄 나오고요. 전기형은 LED가 한 줄 나옵니다. 얘는 LED가 한 줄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는 multi-beam 헤드라이트라고 기능적으로는 이런 차이가 있어요. 전기형, 그 전 마이바흐죠. 전 영상 마이바흐죠. 그 마이바흐의 헤드라이트는 상향등을 키면 그냥 오토로 앞에 차가 있다고 인식이 되면 키고 꺼주는 기능이 자동입니다. 상향등 아시죠? 상대방 눈부시게 하는 공격적인 상향등. 근데 이 차량은 상향등 역할이 LED 개수가 더 많아지면서 상향등을 밤에 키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커튼을 쫙 걷는 것처럼 쫙쫙쫙쫙쫙쫙쫙 갑자기 한 단계씩 밝아져요. 근데 상대편 차가 반대편에서 차가 온다. 그럼 그 차 오는 부분만 얘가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끼고 크고 끼고 크고 끼고 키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해 가세요 혹시? 이게 영상으로 보시면 한 번에 이해될 거예요. 제가 지금 설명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끼고 크고 끼고 크고 끼고 키고. 그릴이 세로로 바뀌었고요. 뭐 크롬 요런 라인들, 디테일한 라인들이 조금 달라졌고, 이 대류등, 다른 영상이 앞에 나갈지 뒤에 나갈지 모르겠는데 이 대류등이 진짜 미세하게 바뀝니다. 총 없나? 라고 하면 또 우리나라 고생하시는 공군분들 화이팅입니다. 총은 농담입니다. 총 없나? 자, 요 대류등이 바뀌었고요. 마찬가지로 크롬 라인 여기가 매우 고급져졌다. 구형 모델들의 휠을 보면 저희가 이 떡판 휠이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회장님과 즐기는 고기 파티.
회장님과 즐길 수 있는 고기 파티.
그 휠이 아닌 조금 더 영해진, 스포티해진 휠이 들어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휠보다는 전 휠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요거는 내 스타일은 아니다. 그리고 마침 윈터 타이어. 아, 저 윈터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윈터 타이어를 끼우고 타는 게 맞긴 해요. 겨울에는 후륜이기 때문에 땅이 조금만 얼거나 눈이 조금만 와도 바로 차가 돕니다. 그래서 윈터. 아, 저 윈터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S600 마이바흐와 650 마이바흐는 바뀐 게 외관 디자인밖에 없냐? 또 그건 아닙니다. 마력이 한 100마력 정도 더 올라갔고 토크가 좀 더 올라갔어요. 같은 12기통 엔진이지만 뭔가 세팅 값을 좀 다르게 해서 좀 더 개선이 된 엔진은 똑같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전문적인 거 그냥 다 집어치우고 간단하게 재밌게 뭐 여기 재질 어때요? 여기는 플라스틱인가요? 요 정도로만 차를 알 수 있게 내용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형에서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제일 큰 건 이 핸들 디자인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 계기판 라인이 이렇게 일자가 통으로 됐습니다. 전기형은 이쪽에 이 뭐라 무슨 선이라 해야 되지? 경계선이라 해야 되나? 이게 아니고 좀 고급스럽게 얘는 지금 통으로 됐다. 실내가 바뀐 거는 뭐 요 정도고, 전기형이 물론 구형이지만 베이지 시트였고 4인승 차량이었기 때문에 영상에 담기는 그 차가 더 좋아서 이 차는 뭐 딱히 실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전 영상 조회수 정말 잘 나왔는데 그거 한번 꼭 보고 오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제가 저번 영상에서 강조했던 어댑티브라고 틀렸던 Active Body Control입니다. Magic Body Control이라고도 하는데, 제가 이거는 뭐 찾아보고 공부해보고 하진 않는데 제가 몸소 느꼈을 때는 전기형보다 후기형 Magic Body Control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인식을 조금 더 잘하는 느낌이고 방지턱을 넘을 때도 느낌이 더 좋아졌습니다. 전기형도 충분히 좋았거든요. 후기형에 들어오면서 확실히 개선된 거는 무조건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칭찬을 많이 했던 이 MBC도 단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가격적인 단점이 아니에요. 일단 이 친구는 카메라로 노면을 읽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카메라가 터널이나 좀 어두운 길을 갈 때는 인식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 이 차량 서스펜션에 달린 승차감이 그대로 느껴지고요. 직진을 쭉 하면서 편하게 가고 있다가 코너를 만났다. 코너를 돌자마자 방지턱이 있다. 그러면 얘는 그 방지턱을 인식 못합니다. 코너를 돌고 조금의 시간을 줘야 얘가 인식을 하거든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반 차량처럼 막 방지턱 넘는데 막 삐그덕 삐그덕 이런 느낌은 절대 아닙니다. 얘도 마이바흐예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PD님이 보시기에는 이 차량이 지금 어때 보이나요?
확실히 전에 마이바흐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맞죠? 전 영상의 마이바흐는 흰색 시트에 여기 또 4인승 시트까지, 퍼스트 클래스 시트까지 달려 있었기 때문에, 아, 김기사 위에 햇빛 눈부시다. 물론 얘가 신형이지만 안에가 뭐 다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핸들이나 계기판 제외하면은 확실히 실내는 색깔이 주는 고급스러움이 더 크다. 그리고 이 차량은 뒷자리에 회장님이 타는 차량답게 출발을 2단 출발을 합니다. 1단으로 출발을 하는 게 아니고 기어 단수가 2단인 상태에서 출발을 해요. 그럼 당연히 승차감이 더 부드럽겠죠. 수동을 탈 줄 아시는 분들은 1단에서 차량 승차감이 어떤지 대충 아실 거예요. 말 타는 느낌이 막 제대로 나잖아요. 방지턱 넘는 때 막 삐그덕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 변속감을 한 번 더 줄이기 위해 2단 출발을 합니다. 이 차량은. 마이바흐는 역시 그런 디테일함도 놓치지 않았어요. 2단 출발하는 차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 1단이 없는 거예요?
아니죠. 1단도 있죠. 근데 승차감을 위해 2단을 출발을 하는데, 예를 들어 회장님이 야, 이 새끼야 좀 빨리 좀 가라 할 때 라고 했을 때 스포츠 모드를 넣게 되면은 이제 1단 출발이 가능합니다. 그때는 차가 이제 1단부터 씁니다. 아주 똑똑한 차량이고요. 근데 이 차 배기량도 높고 12기통인데 스포츠 모드 놓고 달리면 회장님이 뭐라 하겠습니까? 김기사가 아니고 그때부터 이제 오빠 소리 나오는 거예요. 바로 반하는 거지. 막 심장 부여잡고 오빠 천천히 가 하겠지. 자, 이렇게 S650 마이바흐를 간단하게 한번 촬영해 봤는데요. 사실 전기형과 후기형이 뭐 크게 바뀐 건 없어요. 실내도 다 비슷하고 외관에서 조금 바뀌고 성능이 조금 개선되고 이런 느낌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전에 마이바흐 영상을 뭐 나름 재밌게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고 이 영상으로 넘어와 주시면은 영상 보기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신형 마이바흐, 완전 최신형 마이바흐죠. 지금 신형 S클래스 마이바흐가 매입 예정이기 때문에 그 마이바흐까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마이바흐가 조회수가 땅 터지고 이 마이바흐까지 들어오고 신형 마이바흐까지 들어오니까 이건 뭐 영상을 찍으라는 말밖에 안 되지 않을까. 하늘이 돕는다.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웅장한 신형 마이바흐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으랏차차 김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으라차차.